네, 여기 동양미래대학교, 네, 미래대학교 여기서 우리 상가 김밥 왕국 여기 사장님이 여기 지금 우리 명절 뭐야, 아, 소상공인, 아, 소상공인 여기서 떡국떡을 준다고 줬습니다. 오늘 1kg 정도 되나 보다.
2kg.
2kg? 잡아봐, 잡아봐. 안 나온다. 응. 와, 2kg나 줬네. 네, 이 떡국을 줬습니다. 네, 저희 현대부동산. 네. 잘 먹겠습니다.
떡도 저기 칠갑상도 좋은 거에 좋은 거 줬어.
네. 그러니까 네, 동양미래대학교 상가에 대해서 문의하실 분은 저희 현대부동산 전화 주십시오. 예, 웬만한 상가 예, 다 압니다. 네. 짠.